너무 말이 안 될 정도로 이게 큰 사고여서. 맞네, 전기 감전됐어요. 아니 세상에 더위더위더위 뛰고 있잖아요. 요즘에 초등학생들 제일 1순위 희망이 뭔지 아세요? 아이돌이라고 하더라고요. 엄청 고강도 댄스 훈련에 상상 초월한 스케줄이 많아가지고 사건 사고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다 함께 한번 보시죠. 완전 남자 아이돌인데요? 너무 말이 안 될 정도로 이게 큰 사고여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 번 더 볼게요. 갑자기 뭔가 머리나 목에 심각한 충격을 받잖아요. 절대 움직이면 안 됩니다. 머리랑 목에 있는 신경들은 엄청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한 번만 팍 꺾여가지고 충격받으면 회복이 안 됩니다.
Baby girl, too bad for me. There you go.
지드래곤 모르는 사람 없죠? 와, 진짜 너무 멋있는 거. 어! 아니 세상에 뒤에 보니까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. 이렇게 바닥이 있는 줄 알고 디딜 때 순간적으로 허공을 탁 짚잖아요. 이러면 몸이 이렇게 한 바퀴 회전하게 돼요. 180도 회전해가지고 머리부터 떨어지잖아요. 머리 충격을 받으면서 이 경추가 아그작 하고 부러지게 되면 이거 바로 진짜 사지마비 오는 거거든요. 엉덩이부터 떨어져도 문제인데요. 엉덩이 쪽에 있는 요추하고 골반뼈가 퍽 하고 충격받아가지고 부러지게 되면 이것 때문에 디스크 터지거나 아니면 신경 손상 받아가지고 하반신 마비가 오는 경우도 의외로 되게 많아요. BTS. 귀 약간 빨개지는 것 같은데요? 맞네. 이거 지금 인이어 쪽에 전기 감전됐어요. 귀 안쪽에 고막에 화상을 입으면 고막이 손상받고 찢어지면서 귀가 잘 안 들릴 수 있고요. 이 귀 쪽으로 해서 청신경이라고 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신경이 있어요. 이 신경 다발에 손상을 입으면 이건 영구적으로 청력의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.
함께하고 있는데.
근데 지금 여기 저번에 약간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요? 뭐야? 어떡해. 근데 저러면 안 되는데? 당황해서 어쩔 좀, 이거 진짜 위험한데? 정말 조금 안타까운 게 제가 저 자리에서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데요. 여러분, 이렇게 갑자기 실신한 분이 있으면 저 절대로 막 몸 흔들면 안 돼요. 머리나 목을 가눌 수 없는 상태예요. 완전 신생아랑 똑같단 말이에요. 이런 상태에서 막 흔들고 이러면 목이나 그 머리에 충격 줘가지고 오히려 더 손상이 심해질 수도 있고요. 일단 그 자리에 가만히 그대로 두시고 이 숨 쉬는 것만 먼저 체크를 하고 기도를 확보를 잘 해줘야 돼요. 뭐가 잘못된 거지? 지금 보셨어요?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아이돌분이 아니라, 와, 저 지금 뛰어가잖아요. 여기 팔다리 이렇게 들고 간질 발작이라고 해가지고 뇌전증, 간질 증상을 보이는 거거든요. 막 이렇게 눈이 뒤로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입에 막 이렇게 거품 물면서 몸을 막 간질 발작을 할 때는 절대로 CPR을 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. 이 막 몸을 움직이는 거를 꽉 잡고 못 움직이게 하고 기도 확보를 위해서 혀는 괜찮나? 이렇게 손가락 넣어보고 가슴 누르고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. 간질 발작을 할 때는 보이기에는 엄청 심각하고 무섭고 막 공포스럽게 보여도 이건 시간이 지나면 좀 회복이 되거든요. 가위나 못이나 압정 같은 거 위험한 거 없게 이렇게 주변에 위험한 물건 없게 하고요. 5분 이상 이 간질 발작이 지속되면 그거는 조금 심각한 경우가 있어요. 여러분, 이거는 좀 달라요, 대처가.